예, 오늘도 안정론 문제 계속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기술고시에 나왔던 문제로 여기가 휨강성이 기둥 쪽 휨강성의 2배인 경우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도 기존에 풀었던 이 문제랑 다 똑같은데 이 부분의 휨강성만 다른 겁니다. 그래서 당연히 처짐은 이렇게 생기겠고 여기 휨강성에 의해서 이렇게 잡아주는 모멘트가 생길 테고요. 그러면 기존의 뭐 모멘트는 py-m0가 될 테고 탄성곡선 방정식은 계속 똑같죠. 이렇게 될 테고, 그래서 이 식을 풀어주면 사실은 계속 기존 했던 방식과 똑같이 a sin kx 플러스 b cosine kx 플러스 p분의 m0가 됩니다. 얘를 한번 미분하면 ak cosine kx 마이너스 bk sin kx, 뒷부분 상수니까 없어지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미지수 0일 때는 0일 때 y가 0이죠. 시작점 처짐이 없으니까. 그러면 0 들어가고 b 1 플러스 b는 0이 되고요. 그리고 L만큼 갔을 때도 처짐이 0이죠. 0 a sin kl b cosine kl 그리고 p분의 m0. 그리고 한번 미분한 거 시작점은 세타만큼 각도 세타가 있겠죠. 세타는 0이니까 다 0 b 플러스 p분의 m. 근데 이제 이 부분 좀 다시 좀 저번에 했던 건데, 휨강성이 2배일 때 거리가 L이고 여기 모멘트가 생겼을 때 이 각도 세타는 4i분의 ml인데 휨강성이 2배니까 여기 각도가 줄겠죠? 8i분의 ml이고 이 각도 세타를 우리가 k를 어떻게 두냐면 k제곱은 pi분의 2이기 때문에 이걸 다시 변환을 해주면은 어떻게 되냐면 8p 그리고 m k제곱 l이 됩니다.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 세타 이 구한 걸 여기 넣어주고 이완시켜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요 형태 있잖아요. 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. 0, 1, p분의 1, sin kl, cosine kl, p분의 1, k0, 마이너스 k제곱 l, 8p는 a, b, 미지수 m, 그리고 0, 0, 0 이렇게 됩니다.
아, 이거 계산기로 풀어주면은 아, 계산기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계산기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좀 전에 풀었던 거라 가지고 요식 그대로 카피하고, 뭐 이렇게 많이 풀었냐? 네, 요식 가져와서 요 그대로 0, 1, p분의 1, sin KL, cosine KL, p분의 1, K0. 여기만 이제 다르죠? 강성이 바뀌었으니까 8 이렇게 해서 여기 A에 저장을 해줍니다. 저장을 해주고 메뉴 solve determine 해서 얘가 0이 되는 x construction operator로 k는 x 나누기 l 그리고 범위 지정해 줄게요. and 0부터 x는 대략 한 6, 한 10, 6 너무 큰가? 한 6, 6 이렇게 범위 지정해주고 누르면 엔터 눌러주면 답을 구하게 되는데 대략 x는 5.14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존에 구했던 좌굴 하중이 몇이었냐면 이게 이쪽이 이 문제는 이제 힘강성이 다 같았잖아요. 여기는 똑같이 EI, 여기 EI, 여기 EI. 이럴 때는 그 x 값이 4.5778인데 이 힘강성이 2배가 되면, 그러니까 주변에서 잡아주는 강성이 더 커지게 되면은 이렇게 X 값 5.14로 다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둥 우리가 실무에서 기둥 설계할 때 이 주변에 강력하게 강하게 보호로 이렇게 딱 잡아주면은 기둥이 좀 더 짱짱하게 더 버틸 수 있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대충 이렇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